안녕하세요. 쇼핑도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현명한 쇼핑을 위해 최고의 제품들을 선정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순위는 쿠팡 리뷰를 기반으로 선정했으며 쇼핑도사만의 깊이 있는 분석과 신뢰성을 더해 1위부터 10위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1분 내외로 구성되어 있으니 빠르게 확인하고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은 모두 쿠팡의 판매량과 사용자 리뷰를 참고해 신중하게 선정된 제품들입니다. 실용적이면서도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들이니 쇼핑에 참고해보세요. 10개의 추천 상품 중에서 고민되신다면 4위부터 1위까지의 제품을 비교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상품 가격은 업로드 시점에 따라 변동될 수 있으며 추가적인 할인 혜택도 있을 수 있으니 확인해보세요. 구매 링크는 댓글에 정리해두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품 사용 후 만족하셨다면 다음에도 쇼핑도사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욱 알찬 제품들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